인티바, 오늘 저녁 때 애들이랑 치킨 먹을래?
No no, 귀찮.
너 오늘 밖에 한 번도 안 나갔잖아.
No no 오늘 두 번이나 나감.
진짜? 그럴 리가 없는데? 어디 나갔다 왔는데?
택배 받으러.
아.
너는 어떻게 된 게 유머 감각이 하나도 없냐? 크크. 그리고 맨날 무표정이고.
무슨 소리야. 나도 유머 감각 있거든. 그리고 웃기도 하거든.
크크크 웃기고 있네. 난 너가 웃는 걸 본 적이 없는 걸.
난 너가 재미있는 소리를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없는걸?
아.
야야, 내가 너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냐?
또 무슨 개소리를 하려고.
딱 너가 나를 좋아하는 것보다 2배 더 좋아하는 거 알지? 헤.
그러면 0 곱하기 2는 0이니까 제로겠군.
하, 진짜 너란 놈은.
나 뱃살 좀 빼야 하는데 같이 운동할 사람 있냐?
나랑 할래?
너랑 같이 하면 뼈도 안 남잖아.
할 거면 빡세게 해야지.
뱃살은 원래 있는 게 정상임.
인정. 연예인도 아닌데 굳이 왜? 우리 몸은 원래 뱃살이 있도록 만들어진 몸인 거 모르냐?
ON팁 위로해주는 거야?
아, 진짜 고마워.
하지만 넌 너무 많지. 크크크크크.
야, 이슈바마.
비속어라는 뜻이 뭘까?
너 지난번에 빗속에서 나 1시간 기다린 적 있지? 그때 어땠냐?
욕 나왔지 뭐.
그게 비속어임.
아, 빗속에서 한 마리여서 비속어인가? 크크. 개웃기지?
그만하자. 욕 나오기 전에.
야야, 비속어가 뭐야?
너 저번에 나 2시간 기다렸을 때 기분 어땠어?
보고 싶었지, 크크.
아.
아빠.
왜?
아빠는 왜 매일 일하러 가요?
멋진 장난감을 사기 위해서지.
내 장난감은 하나도 안 멋진데요.
너 것만 그렇지. 내 건 개쩐단다. 크크.
아.
야야, 나 지금 은행 왔는데? 은행 직원 완전 내 스타일인데 어떡하냐? 졸라 이뻐.
뭐 하고 있어? 번호 안 따고?
아, 그건 좀.
엥? 들이대는 거 너 특기 아니었냐? 크크.
내 통장 잔액 확인할 것 같아. 나 지금 완전 거진데.
크크크크크 신박해서 좋았다.
인남? 재민남. 나오셈. 어딘데? 비방. 오키. 인남? 재민남. 비방고. 오. 인남? 재민남. 비방고. 오.
얘들아, 이제 만나이 통일돼서 한 살씩 젊어진 거 알아?
그거 시행된 지가 언젠데.
이제 빠른 년생 이런 거 없어지긴 하겠다.
인정. 족보 꼬이게 하는 자식들 개빡침.
오, 그거 알아 알아? 뭔가 한 살 젊어진 기분? 크크.
뭐 실제로 젊어진 것도 아닌데 새삼스레.
ENFP야, 한두 살 어려졌다고 좋아하지 마. 어차피 너는 애처럼 굴었잖아.
크크크크크크. 과자님 안녕하세요.
과자? 난 무슨 과자인가? 크.
어? 응. 에이스.
오, 좋아 좋아. 하하하.
오, 그러면 난 무슨 과자인가?
전과자?
크크크 뒤진다 진짜.